네, 안녕하세요. 오늘 간만에 익절을 좀 했어요. 원래 이렇게 좀 느슨하게, 그러니까 투자를 해놨다가 데일리로 안 보고 좀 느슨하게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뚝 떨어지듯이 벼락에서 막 벼락치듯이 막 떨어지면서 떡상하는 날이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스팀을 대거 매도를 했고요. 929원 정도. 예. 갑자기 <laughs> 올라가길래 스팀 원래 평단가는 언제였지? 예, 평단은 550원 정도였고요. 원래 며칠 전까지 분할 매집을 하다가 예, 오늘 갑자기 오르길래, 이거 보통 이럴 땐 또 갑자기 올랐다가 훅 빠지니까 좀 조심해야 돼서 갑자기 오를 땐 또 이게 갑자기 떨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929에서 그냥 매도를 확 쳐버렸습니다. 그래서 뭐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금액인가? 한 200, 300 정도 수익이 난 것 같네요. 근데 갑자기 또 BCH가, 원래 BCH, 아, ABC죠? ABC. 비트코인 캐시 ABC. 원래 ABC도 계속 예전부터 좀 분할 매집으로 계속 매수를 해오고 있었는데 조금 조금씩 찔끔찔끔씩 이렇게 몇 달에 걸쳐서 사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떡상을 하길래 ABC 비트코인 A라고 되네. 비트코인 ABC인데 잠시만요. 지금 다 팔진 않고 좀 덜 <laughs> 네, 20개 남겼네요. 20개. <laughs> 그러니까 혹시 몰라서 지금 원래 매수 평균가가 20,973원이었고 원래는 한 240개 있었는데 아까 쫄아가지고 34,000원에 220개를 팔아버렸어요. <laughs> 쫄려가지고. 이게 아니 근데 갑자기 막 올라갈 때, 그러니까 전에 또 SV도 그런 적 있잖아요. 36만원까지 갔다가 하루 만에 다시 25만원 복귀해서 뭐 얘도, 근데 뭐 내가 팔면 또 아마 안 떨어지고 저거 유지할 것 같은데. <laughs> 비트코인 골드가 그랬거든요. 아 참. 아무튼 20개 남겨놨고, 아무튼 오늘 보면 그동안 거의 안 오르던, 와 근데 골든? BTG 골드는 많이 올랐는데 또 오르네. 참. 이거 제2의 에이다가 되는 기분인데요.
이제 판 게 아쉽네요. 골드도 원래 8,000원에 언제야? 이때 <laughs> 와, 엄청나네. 저 이때 들고 있었거든요. 그때 얼마였지? 한 10,000원 전후에 300개 정도 들고 있었는데, 아쉽네요. 근데 이게 이렇게 한번 올라가니까 무서워서 못 하겠는 거예요. 제가 한 이쯤에 팔았는데, 그래서 이 이후로는 안 탔거든요. 안 타니까 계속 올라가네. 씨. <laughs> 이게 골드는 사실 원래 상장됐을 때 55만 원까지 했던 코인이에요. 근데 5,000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진짜 거의 100분의 1% 떨어졌는데. <laughs> 사실 에이다만큼 많이 올라갈 여지가 있죠. 사실 전고점이 56만 원이니까. 와, 씨. 역시 이래서 장투를 해야 돼. <laughs> 아무튼 그래도 기존에 잘 안 오르던 애들이 확 올라줘서 좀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. 예. 예. 사실 리플도 한 500원 초반대 요 정도에서 요 정도 사이, 요 박스권에서 계속 분할 매집을 해서 원래 한 3일 전? 3일 전까지는 제가 원래는 15,000개 있었어요. 이렇게 약간 지속적으로 천천히 매수를 2월 말부터 해가지고 계속 꾸준히 매수하다가 최근에 오늘자로 해서 쭉 5,000개 팔았고, 이건 빗썸 기준인데 업비트에 있는 거 5,000개는 어제 팔았고요. 오늘까지 원래 10,000개 갖고 있었는데 오늘자로 급등하니까 일단 다시 5,000개를 팔았습니다. 근데 이건 아직 아까 ABC나 이런 것처럼 개떡상인 상태는 아니어서 상태를 보면 지금 리플이 저는 꽤 좋다고 보는 게요. 물론 좀 쫄아가지고 팔기는 했지만 지금 일봉도 정배열 이제 초입부에 들어갔고, 이 상태에서 좀 조정할 수 있는데요. 정배열 초입 들어갔고, 일단 주봉이 지금 보시면은 5주봉, 10주봉, 20주봉, 그리고 여기는 60주봉이 120주봉을 돌파를 처음 하는 거여서 이게 아마 120, 60주봉이 120주봉 올라간 거는 한 3년 내에 처음 있던 일인 것 같아요. 한 3년 만에. 진짜 거의 3년 만에, 3년 만에. 3년 만에 첫 회복하는 거라서. 예. 그래서 리플은 앞으로가 조금 기대가 됩니다. 근데 역시 쫄아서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. 아직 왜냐면 이게 비트코인이 아직 정확하게 그 조정을 한 번도 안 줬잖아요. 사실 조정이라고 하면은 전고점에서 반토막 내고 한 좀 횡보를 해주는 그런 느낌은 좀 있어야 되는데, 어쨌든 비트코인이 지금 횡보를만 하고 있고 큰 조정 없이 가고 있다 보니까 뭐 3,500, 5,000 한 번씩은 내려갔지만 그 사실 큰 조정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공포 없이 지금 계속 상승만 하고 있으니까 뭐 올해 내내 올라갈 수도 있지만 또 휘청거리면서 한 번은 또 20, 30%짜리 1월 중순에 한번 왔던 그런 20, 30%의 하락을 줄 수도 있어서 일단은 좀 두고 봐야겠지만 계속 분할 매집, 분할 매도, 분할 매집, 분할 매도, 그런 전략으로 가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리플도 상태는 좋은데 아마 요거 통과하고 나서 또 한번 조정을 갈 것 같아요. 계속 박스권 어느 정도는 상단을 치고 내리고 치고 내리고 하다가 또 그때 요 파란색 나올 때, 이런 거 파란색 떨어질 때 그때 또 조금씩 횡보할 주가 있으면 분할 매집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뺀 돈을 다시 다른 거에 또 순환 매집하면 좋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전략은 이런 거죠. 올해 같은 대상승장에서는 분할 매매, 분할 매매. 물론 자기가 가장 크게 투자하는, 믿고 좀 투자하는 <laughs> 이런 거는 장기로 가야겠죠. 저는 BSV는 일단은 최소 앞으로도 3개월 더 보고 있는데요. 이거는 진짜 한 3배 오를 때까지는 참고 보는. 이제 단기적으로 뭐 한 주봉 단위로 분할 매매는 계속 이렇게 스팀 리플 같이 좀 변폭이 심한 것들 좀 분할 매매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순환 매매가 있겠죠. 순환 매매. 생각보다 안 오르는 것들을 좀 사야 되는데, 이거는 제가 조금 정리하고 다시 한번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제 개인의 전략이다 보니까 뭐 정답은 아닌데요. 그냥 조금 제 방식대로 이렇게 하는 것들을 좀 저도 트래킹하고 같이 공유도 하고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뭐 제 생각에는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자기 기준대로 계속 가는 게 중요하지 않나, 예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